할렐루야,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2월 9일 화요일입니다. 슬기로운 묵상생활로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요, 아름답습니다 입니다. 찬송가 510장 하나님의 진리등대. 성경은 마태복음 5장 1절로 16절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묵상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오늘 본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말씀입니다. 대개 산상수훈은 원수를 사랑하라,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대라, 염려하지 말라 등등 구체적인 지시가 많은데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말씀에는 그 어떤 지시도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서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 세상의 빛으로 살겠다는 다짐은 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해야 세상의 빛으로 살 수 있는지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예수님의 선포의 말씀의 실마리를 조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참 멋지십니다. 오늘 참 아름다우십니다. 라고 말했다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당연하게 받아들입니까? 그럴 분들도 우리 교회 몇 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평소 그런 생각들을 잘 안 하죠. 내가 그렇게 멋지다, 내가 이렇게 아름답다 생각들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평소 그렇게 멋지다고 아름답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내가 오늘 뭐 때문에 멋질까? 무엇 때문에 아름다울까? 생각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을 매번 듣는다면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아, 내 안에 멋짐이 있구나. 내 안에 아름다움이 있구나. 생각하게 될 것이고, 그런 멋진 자신을 위해, 아름다운 자신을 위해 조금씩 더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누구나 다 그렇듯이 말입니다. 이런 것이 아닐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너는 빛과 같은 존재야 도 아니고 너는 그냥 빛이야, 빛 그 자체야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 빛된 자의 모습을 찾아보게 될 것이고 그것을 강화하지 않겠습니까? 끝내 빛이 빛의 역할을 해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빛으로 사는 방법은 내가 정말 빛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멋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실제로 멋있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듯 내가 빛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정말 빛과 같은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평소 내가 빛이라고 깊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 존재의 정체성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빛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빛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우리가 빛이라는 사실을 진정으로 자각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빛입니다. 이 말씀은 제 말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조금 모자란 부분이 나에게 있어도, 지금 좀 고생을 좀 한다 하여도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빛이라는 사실에 조금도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한 것들은 여러분이 빛이 나는 일에 조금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간에 빛이 나는, 빛을 비추는, 그렇게 삶을 밝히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비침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믿을 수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천국 백성으로서 복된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